자, 자, 잡담은 여기까지. 요즘 너희도 알다시피 우리들 실적이 그닥 좋지 않아. 저 아래 계신 우리 아버지께 가는 영이 없단 말이지. 그래서 말인데, 그래서 말인데, 우리가 오늘 재판에서 어떻게든 저 원수한테서 이길 거야.
네, 당연하죠. 특히 오늘은 가장 특별한 날이라고요.
특별한 날?
네, 제가 법정에서 서는 첫 데뷔라고요.
됐고, 저 얘기만 백이십 번째라고 해.
됐고, 연습은 끝났어. 실전만이 남아있을 뿐이야. 내가 뭐라 했지?
논증을 사용하려고 하지 마라. 원수 또한 논증에 능숙하기 때문이다.
오직 내가 어떻게 죄, 그, 제 그에게 죄를 유도하였으며 그가 어떻게 죄에 빠져 우리와 가까워졌는지 서술해라.
좋아. 그럼 이제 가볼까? 아, 재판에서는 저 원수도 재판장님으로 불러라. 뭐 자존심 상하지만 어쩔 수 없어. 가자.
아, 아, 머리, 아, 아, 여긴 또 어디야? 아, 분명히 친구들 만나러 가고 있었고, 어? 길을, 길을 건너는 중이었는데, 아, 뭐지? 어? 내 가방. 아, 비싼 건데. 아, 엄마한테 혼나는데. 아,
어, 너가 이번에 우리가 안내해야 될 녀석이구나. 너 또 어떻게 죽은 거냐?
안녕하세요, 서치행 형제님. 안전한 재판길을 위해 안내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아, 네. 아, 근데 누구세요?
아, 그니까 우리는 너의 영이 편안하게 천국에 갈 수 있도록 힘써주는 천사들이란 거지.
아, 천, 천국이요? 아, 제, 제가 아는 그 천국이요?
아, 아니 그럼 제가 죽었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죽은 거였어. 아이, 진짜.
네, 저희는 잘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곧 재판이 열리니 <laughs> 치현 형제님의 영을 무사히 데리고 오라 하셨습니다.
엄마. 아, 안 갈래요.
어, 시간이 많지 않으니 어서 가요.
아,
야, 치현아, 괜찮아. 인간들은 원래 다 죽잖아. 아, 그리고 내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촉 같은 게 있거든?
네.
너는 오늘 천국 갈 것 같은데?
아, 진짜요?
그럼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내가 확신해 주지.
에? 천국 지옥. 아, 당연한 거. 아, 그건 아, 아,
에헤이! 내 촉은 정확하니까 걱정하지 마. 내가 이래봬도 하나님 곁에서 꽤 오랫동안 일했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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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가요.
알겠냐? 자, 가자! 가자, 치현아, 가야 돼.
아, 아,
아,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자.
어머, 이게 누구야? 우리 치현이 아니야.
치현이 아니야?
치현이 아니야.
음, 내가 벌써 네 재판을 맡게 되다니 시간 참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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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저, 저 아세요?
잘 알지, 왜 몰라. 우리가 네 전담이었는데. 이제 재판으로 갈리겠지. 네가 우리 편인지 아니면 저 원수 편인지.
아, 그래도 제발, 제발 해치지만 말아주세요.
어머, 해치긴 누가 해쳐?
제발요, 제발요, 제발. 제발요.
그동안 우리 치현이 세상에 있을 때 하고픈 거 다 할 수 있게 판 깔아준 게 누군데.
피고 서치현의 재판을 시작하겠다. 모두 착석하고 준비되는 대로 기소자는 고하라.
<clears throat> 존경하는 재판장님, 이자는 지금까지 남들과 다를 것 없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유년 시절도 그럭저럭, 청년 시절도 그럭저럭. 한마디로 그의 인생은 평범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그런 인생이 과연 재판장님께서 원하시는 조건에 충족이 될까요? 재판장님, 이자는 재판장님 앞에서 결코 떳떳하지 못한 자입니다. 그는 지금까지 수도 없이 재판장님과 반대되는 일만을 행했으며 이는 당신이 정의하는 선과는 엄연히 다릅니다.
증거가 있느냐?
아, <laughs> 증거요? 당연히 증거는 충분히 있죠. 재판장님, 당신이 아는 것만큼 저 또한 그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제 담당 환자로서 아주 안타까운 인생을 살았죠. 아, 내 입장에선 고마운 것이려나? 그가 처음 교회란 곳에 <laughs> 정을 붙이기 시작했을 땐 음, 꽤 절망스러웠지만 그렇다고 물러설 제가 아니죠. 저는 그에게 사는 것이 얼마나 재미있는 것인지 알려줬습니다. 교회에서 아무리 손을 모으고 십자가를 바라보며 기도한들 건물 밖을 나서는 순간 보이는 시내로 이어지는 버스, 재밌는 게임을 마음껏 할 수 있는 피씨방, 일상을 공개하는 에스엔에스 등 환자가 교회라는 곳에서 있던 일이 생각나지도 못하도록 계속 그에게 세상의 온갖 일상적인 즐거움들을 보여줬죠.
야, 근데 너 원래 교회 다니는 애 아니야?
아, 아, 씨, 아, 그냥 몰랐지. 몰랐으니까 너 우리 엄마한테 그냥 말하지 마라.
하는 거 봐서. 야, 빨리 거점에 먹어, 빨리.
아, 어, 아, 알았어, 오케이.
그러다 그가 성경 공부를 하려고 하길래 저는 그에게 과제가 있지 않냐고 속삭였습니다.
어, 치현아. 오늘 성경 공부하러 갈 수 있지?
아, 선생님, 저 요새 과제가 많아가지고 오늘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치현아, 지금 몇 주째 못했는데 같이 해야지.
아니, 진짜 요새 너무 바빠서 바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 내가 기도할게.
죄송합니다.
힘내.
감사합니다.
아, 눈앞에 있는 것에 정신이 팔려 생명을 포기하는 모습이 우습지 않습니까? 재판장님, 그대가 창조한 인간이라는 존재는 스스로 타협을 선택하는 나약한 것들입니다. 인간의 영혼을 흔드는 혼돈과 걱정은 곧 우리를 위한 달콤한 디저트. 그가 흔들리면 흔들릴수록 우린 강해지죠.
존경하는 재판장님, 당신은 정의로운 분이란 걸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죄인을 그래도 당신의 종으로 인정하십니까? 그는 현실의 달콤함과 사사로운 일에 빠져서 결국 당신과 멀어지는 행동을 했습니다. 당신과 멀어진다는 것은 곧 우리와 가까워진다는 것. 저는 피고인 송치현은 우리와 함께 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잘했어. 하지만 긴장은 늦추지 마라. 우리의 목표는 그를 저 아래 계신 우리 아버지께 데려가는 거니까.
결정은 내가 내릴 것이다. 피고인 측은 반론하라.
아, 아니, 하나님, 저 억울합니다. 근데 어렸을 때는 좀 방황했을지 몰라도 나중에 커서는 아무리 바빠도 예배만큼은 나갔다고요. 뭐 물론 아, 제가 못한 걸 굳이 꼽자면 뭐 그 외에 부가적인 활동들? 아니, 그거 하면 좋겠지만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사명 또한 있지 않습니까? 그건 분명히 그, 기, 그 길을 가기 위해 제 스스로 준비하는 과정이었다고요. 그리고 하나님은 저희가 믿음을 가짐과 동시에 항상 준비되어야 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 그렇게 한 쌓은 지식들이나 수도 없이 한 과제들이 왜, 아, 왜 죄가 되는지 전 모르겠습니다. 저도 다른 크리스찬만큼 항상 뜨거운 삶을 살았다고요.
음, 그래. 그럼 이제 피고인의 주장에 대한 반론을 듣겠다.
인간은 이래서 참 어리석어. 너무 어리석어서 내가 다 고마울 지경이야. 야, 자기라면 괜찮을 거라는 그 근거 없는 자신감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야? 피고인, 생각해봐. 네가 말하는 그 뜨거운 삶은 도대체 누가 정의해준 거냐고. 그래, 네가 여태까지 해왔던 것들 너무너무 중요하지, 안 그래? 근데 재판장님도 그게 중요하다고 너한테 그런 적 있어? 재판장님, 자세히 보십시오. 당신이 만든 인간이란 존재가 이렇습니다. 그들은 끝까지 이렇게 이기적으로만 생각해왔죠. 결국 당신이 말씀하신 것들은 하나도 이해를 못하고 제 멋대로 판단하면서 자기가 그리스도인이다 뭐다 하는 게 전 너무너무 가증스러워요.
재판장님, 당신도 마찬가지예요. 이딴 인간들이 뭐가 그렇게 예쁘다고 퍼주시는지 저는 잘 이해가 안 돼요.
야, 너, 어? 너는 뭐, 아, 뭐든지 다 해줄 것처럼 해놓고 아무것도 못하는 놈이 그게 더 어이없는 거 알아?
어, 너 뭐 잘 모르는구나. 야, 나는 너한테 이상한 거 알려주려는 저쪽 막느라 고생인 거고. 그리고 나는 너한테 한 번도 강요한 적 없어. 나는 미끼를 던졌을 뿐인 거고, 미끼를 문 건 너잖아.
내가 언제 그랬는데, 어? 증거 있어? 가져와, 증거를.
어, 이렇게 나오시겠다?
모두 조용!
증거를 가져오라고.
나는 장례를 소란스럽게 하라고 허락한 적이 없다! 기소자 측은 마지막 할 말 있으면 하도록.
재판장님, 저는 당신이 인간을 창조했을 때부터 그 결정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고자 했습니다. 뭐 지금까지도 충분히 당신의 높으신 기준에는 미치지 못할 죄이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라고 한다면 어떠신가요? 드디어 당신이 틀렸다는 걸 제대로 보여줄 수 있게 됐군요.
야, 나. 아, 야, 근데 치현아. 나 궁금한 게 생겼는데, 너 교회 무슨 재미로 다니냐?
어, 교회?
어.
왜?
아니, 너가 맨날 교회 간다고 해서 주말에 우리랑 어디 가지도 못하고. 너도 참 불쌍하다.
아니, 뭐, 내가 다니고 싶어서 다니는 건데, 문제 있나?
야, 누가 요새 교회를 다니고 싶어서 다니냐? 아니면 그냥 부모님이 따라가니까 가든지, 뭐 마음의 위로를 받아서 간다든지, 아니면 교회에서 맛있는 거 주니까 그래서 가든지. 야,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누가 그런 전래동화 같은 걸 믿냐?
내 말이. 야, 참, 말 나온 김에 물어나 보자. 너가 말하는 그 하나님이 뭐야? 보이지도 않잖아. 너 어떻게 보이지도 않는데 그런 걸 믿냐?
솔직히 말해봐. 너 그냥 거기 교회 마음의 위로 받으려고 가는 거지?
아니, 요즘 할 일도 많고, 하는 일도 잘 안 풀려서, 그래도 기댈 곳 하나 만들어두면 나쁘지 않지. 근데, 뭐, 나도 잘 안 보이니까 더는 못 믿겠더라.
에이, 괜찮아. 뭐 어때? 난 너가 종교 믿는 거 뭐라 하지 않아. 존중한다고. 하나쯤 있어도 나쁘진 않지.
안 그래도 요즘 바빠서 교회 쉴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제 홀로서기 할 때 됐지.
아유, 야, 그래, 잘 생각했다. 야, 근데 니네 걔네 들었어?
뭐?
상길이 취직했대.
말도 안 돼.
거짓말하지 마.
진짜야.
나는 당신께 말했습니다. 인간을 창조하는 것. <laughs> 제일 어리석은 짓이라고. 정말 돌아오는 것 없이 뭘 바라고 인간을 만드는 건지, 그런 게 정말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 결국 당신께 돌아오는 건 뭐죠, 재판장님? 배신, 외면, 침묵. 인간은 당신과 반대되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그는 더욱더 우리와 함께 가야 하죠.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재판장님?
피고인은 반론하라.
아, 아, 저, 저는 그게
여기서 내가 대답을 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는지는 알고 있겠지.
아니 그거 그건 그렇지만.
존경하는 재판장님, 피고 서치현을 위한 증인으로 제가 서겠습니다.
너는 네 녀석이 갑자기 끼어드는 것은 공평하지 않지?
너희도 세 명이 모여 한 명을 끌고 가려 하는데 나 한 명 추가되어 피고를 변호하는 것이 그리 큰 문제가 되겠느냐. 그 또한 너희가 말하는 것들에 반론할 권리가 있으며 증인을 세우는 것 또한 그의 권리다. 재판장님, 사실 저들이 보인 증거는 모두 사실이며 서치현은 죄인이 맞습니다. 하지만 저들은 피고의 모습의 일부만을 보여주고 있으며 저는 분명 그가 제게 보인 진실된 마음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고백할 게 있습니다. 사실 저 오늘 하나님을 외면했습니다.
분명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맞다고 하면서 살아왔는데 언제부턴가 남들에게 말로만 교회 다닌다고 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직 닥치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고 내가 멋대로 판단해버리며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아닌 나를 위한 인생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나의 주인은 내가 되었고 결국 순간의 두려움과 불안으로 인해 하나님을 부인했습니다. 저의 죄를 자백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존경하는 재판장님, 그는 분명 큰 죄를 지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죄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부인하는 죄까지 그는 죽어 마땅합니다. 하지만 저는 기억합니다. 그는 분명 자기 죄를 깨닫고 눈물로 고백하며 당신께 용서를 구했습니다. 세상 그 누구도 보지 못한 그의 마음속 진실을 저는 보았습니다. 아버지 또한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당신은 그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에 세상으로 저를 보내셨습니다. 저는 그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렸고 그는 당신을 만남으로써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그가 더 이상 죄인이 아닌 당신의 자녀임을 기억하시죠? 저는 서치현이 진정한 크리스찬임을 증언합니다.
음, 그렇다면 이제 피고 서치현에 대한 최종 판결을 내리겠다.
이것은 하나의 이야기일 뿐 그대들은 어떻게 살고 있는가? 타협하고 있지는 않은지, 단지 잠깐 듣기 싫은 쓴소리에 영원한 단맛을 놓치고 있진 않은지. 그러므로 깨어있어라. 너희는 너희 주께서 어느 날에 오실지를 알지 못하니 감사하며 기대하고 준비할 수 있기를. 내가 진정으로 심판날에 크리스찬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지 끊임없이 질문하고 살아갈 수 있기를.
총각, 응, 총각, 총각. 야, 총각, 총각. 아유, 총각, 총각. 아유, 일어나. 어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어.
아유, 이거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유, 총각 이거 어떡해. 아유, 아유, 깜짝이야.
아! 악마다! 어! 어, 악마다!
아유, 아니 총각 입 돌아갈 뻔한 거 깨워줬더니만 이게 무슨 말버릇이야 이거.
아!
어른한테 이 자식이.
아!
응?
여기가 천국이에요. 여기예요.
이게 찬바람을 쐬서 정신이 나갔다.
아!
이승이요, 이승.
아!
어이, 정신 차려. 이 젊은 총각이.
꿈이구나. 아. 어, 맞다, 맞다. 어, 얘들아, 나 치현인데 나 이제 교회 가기로 했거든? 어, 진짜요. 아, 미친 거 아니야, 나. 진짜로. 진짜 갈 거야, 교회.